자, 이번 문제는 조금 여러분들 까다로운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. 왜? 아, 조금 수학적인 부분을 이해를 해야 되니까. 그러나 그렇게 어렵지 않다. 쫄지 마시고. 자, 볼까요, 여러분들? 지금 일 factorial 더하기 이 factorial 더하기 삼 factorial 이렇게 돼 있는데 누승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일 factorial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냥 일이에요. 이 factorial은 일 곱하기 이입니다. 오케이? 자, 삼 factorial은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에요. 자, 사 factorial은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예요. 이해하셨나요? 이해하셨죠? 다시 얘기하면 이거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. 일 factorial은 일이죠. 이 factorial은 일 factorial 곱하기 이예요. 맞죠? 맞잖아요? 그럼 삼 factorial은 뭐겠어요? 그러면 당연히 그렇죠. 이 factorial 곱하기 삼이에요. 왜냐하면 이 factorial은 일 곱하기 이잖아요. 그죠? 이해하셨죠? 그럼 사 factorial은 뭐겠어요? 아, 삼 factorial 곱하기 얼마? 사구나. 어렵나요? 우미 겁나게 쉽네. 그죠? 요 원리예요. 감 잡으셨나요? 자, 그걸 싹 더하란 얘기예요. 결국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가 아니라 일 factorial 더하기 이 factorial 더하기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? 십 factorial까지 가서 싹 더하라 그 말이에요. 자, 그럼 n은 일부터 십까지 증가할 거예요. 이렇게 일, 이, 삼, 사. F는 뭐겠어요? 일부터 n까지 곱이 저장된다. 즉 여기서는 여기에 해당하는 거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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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케이? 자, sum은 뭐겠어요? 그러면 sum은 이걸 다 더하는 거겠죠. 여기 있는 거 전체 다. 이게 sum이겠죠? 자, 그러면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지금 틀렸네요. 제가 복사해 오느라고. 여기는 제가 F로 하고요. 여기는 sum을 하겠습니다. 음, 자, 지운다는 게 안 지웠어요. 자, 그러면 초기치 n이 얼마예요? 일이죠. sum도, 어, F도 일이고요. sum도 일입니다. 그죠? 자, n은 n 플러스 일이에요. 얼마입니까? 그러면 이. 어? 왜 이부터 하죠? 어차피 일 factorial은 얼마니까? 일이니까. 그게 어디에 들어있어요? 어디에? 이미 sum에 넣어놔버렸어요. 그죠? 네. 자, 그 다음에 F는 얼마? 일이죠. 자, 잘 보세요, 이제. 아, 이거 저 지금 하면 안 되는데. 이거 없다 가정하세요. 자, n은 지금 이죠? 왜? n이 일이었는데 일 더하니까 이잖아. 그죠? 자, F는 F 곱하기 n이래요. 그럼 F가 얼마? 일. 일 곱하기 이는 이가 되죠? 이. 여기 나왔네요. 이거.
그죠? Sum은 sum 더하기 F래. Sum이 얼마죠? 현재 일이죠. 그러면 일 더하기 얼마? F, F가 얼마? 이. 이. 결국 여기까지 한 거네. 맞죠? 그러죠? 자, n이 십보다 작냐? 그렇다. 올라갑니다. N이 얼마 이제? 삼. 잘 보세요. 삼이면, 자, F는 계속 누적이 되고 있잖아요. 왜? 앞에서 일 곱하기 이 했죠? 여기까지 했잖아요, 지금. 자, n이 삼이니까 F에다가 곱하기 삼을 하래. F가 얼마인데? 이잖아. 그럼 이 곱하기 얼마? 삼. 그럼 얼마죠? 육이 되죠? 육. 육이잖아요. 육이잖아, 육. 삼 factorial은. 그럼 여기다가 더하기 얼마? 육을 하는 거죠. 육은 삼 factorial이에요. 그죠? 자, 또 올라갑니다. N이 얼마가 되죠? 사. 사인데, 자, F는 얼마 현재? 육이죠? 그러면 육 곱하기 사는 얼마? 이십사. 이게 사 factorial인 거죠? 왜? 자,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은 육이죠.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 맞잖아요. 그거를 어쩌라? 더하라. 그러면 결국 뭐예요? 사, 사 factorial이죠. 이런 식으로. 자, 이해하시겠죠? 또 올라갑니다. N이 얼마? 오. 그러면 오 곱하기, 자, F가 얼마? 이십사. 그럼 이십사 곱하기 오 얼마죠? 이십사 곱하기 오는 오, 사, 이십, 음, 오, 이십, 음, 백이십이네? 그죠? 백이십이에요. 그 백이십을 또 마찬가지 F 더하라. 이해 가나요? 여기는 오 factorial인 거죠. 감 잡으셨죠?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. 쭉 가서 구다. 야, 구면 구 했겠죠? 올라갑니다. 십이다. 뭐 십 했겠죠? 자, n이 십보다 작냐? 같잖아요. 그러니까 내려가서 끝나서 sum을 출력하는 거죠. 이해했었죠? 이런 식으로. 뭐 개념은 어렵지 않죠. 우리 배운 거라 전부 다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, 아, 이 factorial은 어떻게 된다? 삼 factorial은 이 factorial 곱하기 삼이다. 사 factorial은 그 전에 구했던 삼 factorial 곱하기 사다. 그래서 요 factorial을 기억하고 있는 게 뭐야? F죠. 그죠? 헷갈린가요? 어려워요? 한 번 더 들으세요. 음.